오늘 말씀 제목은 2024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연말과 연초를 지나면서 2024년에 과연 나는 무엇을 이루었는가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나는 2023년을 통해서 내가 얻은 것은 무엇인가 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연초에 계획하고 원하였던 소망들이 얼만큼 달성되고 실현되었는지 생각해 본 것입니다. 결과는 어떤 것 같습니까? 어떨 것 같아요? 생각해 보니까 거의 없었습니다. 연초에 계획했던 것, 소망했던 것 중에 이루어진 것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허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무엇인가 열심히 힘들게 고생하면서 1년을 보낸 것 같은데 왠지 내 손에 잡힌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허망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밤새도록 수고하였는데 아무 고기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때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마 저의 마음과 비슷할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밤을 새면서 힘들게 어렵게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열심히 그물을 던졌는데 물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평생 살면서 우리는 정말 많은 꿈을 꾸고 찬란한 소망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꿈과 소망을 이룬 사람보다는 못 이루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특별히 그 꿈과 소망을 이루었다고 해도 죽을 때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놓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인생은 공수래 공수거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 주먹을 쥐고 태어나지만 죽을 때는 이렇게 손을 펴고 죽습니다. 동서양을 아우르는 넓은 땅을 정복해왔던 알렉산더는 죽기 전에 이렇게 유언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간에 구멍을 내서 자신의 빈 손을 사람들이 보도록 하라 라고 유언했다고 합니다. 제국을 점령하고 통치한 사람도 죽으면 결국 빈손으로 갈 수밖에 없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인생은 죽음과 같이 함께 사라질 덧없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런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빛을 주고 계십니다. 열심히 살아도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인생을, 그리고 결국 모든 것을 놓고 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그러자 제자들은 무엇이라고 답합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인생은 이와 같이 <clears throat> 텅 빈 그물과 같은 인생입니다. 이런 우리들을 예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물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를 썼는데 너가 가진 것이 도대체 무엇이냐 라고 말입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베드로와 같이 헛된 수고를 일삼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우리 자신의 사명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로서 <clears throat> 예수님의 초대교회의 지도자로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이끌어 가야 할 사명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베드로에게 사람 낚는 어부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그런 사명을 버리고 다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와 고기 낚는 어부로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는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를 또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을 받을 수 없는 사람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로 인해 그의 그물은 텅 빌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자신의 욕심을 쫓을 때는 그는 광야에서 방황하는 삶을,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자신이 애굽의 왕자로서 배웠던 모든 뛰어난 지식을 다 잊어버릴 정도로 헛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다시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생명을 걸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압제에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사명을 붙들 때 우리는 헛된 삶을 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왜 베드로는 자신의 사명을, 이렇게 중요한 사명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까? 실패에 좌절하고 낙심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실 때 그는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다른 모든 제자들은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절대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나는 끝까지 주님을 따라 주님과 함께 죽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죽음의 위기가 다가오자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거짓말을 하였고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였습니다. 그런 실패를 경험한 그가 어떻게 초대 교회를 이끌어갈 지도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몰랐다고 예수님을 욕했던 그가 어떻게 교회를 이끌 수 있겠습니까? 그는 너무나도 부끄러웠고 상식적으로도 도저히 교회의 지도자로서 맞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끝까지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 요한이 초대교회 지도자로서는 가장 적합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자격이 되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성경을 보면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자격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그 사명을 감당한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인품이 남들보다 뛰어나거나 또 그 사람의 능력이 남들보다 좋아서 그 사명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부르셨고 그들이 사명을 감당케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워낙 믿음에 좋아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는 기근에 애굽으로 내려갔었고 또 두려움에 아내 사라를 자신의 누이라고 두 번이나 속였습니다. 거기다가 하나님께서 이 아내 사래를 통해 아들 이삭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어기고 하갈로부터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그를 만지셨습니다. 야곱이 형 에서보다 도덕적으로 우월해서 이삭의 뒤를 잇는 장자가 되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의 이름대로 타고난 사기꾼이었고 자신의 이익만을 도모하는 이기적인 사람이었으며 많은 여자와 결혼할 만큼 정욕 또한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조차 누가요? 하나님이 사랑하심으로 그에게 하나님을 이긴 자라는 이스라엘이라는 최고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은 자신을 세 번이나 부인한 제자 베드로를 절망하여 사명을 버리고 다시 자신의 옛고향으로 돌아간 그 제자를 찾아오셨습니다. 왜요? 베드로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에게 다시 사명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6절 말씀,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베드로의 그물의 변화는 무엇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까? 무엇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까? 그물을 던지는 이치였습니까? 그물을 던지는 이치 때문에 전에는 비어있는 그물이었고 이제는 꽉 찬 그물이 되었을까요? 아니죠. 전에는 어땠습니까? 예수님의 말씀 없이 자신의 생각과 경험으로 그물을 던졌기 때문에 그 그물은 비어 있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물을 던지니 그 그물에 고기가 가득 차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쓰고 열심히 일해도 왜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내 생각대로 하였기 때문입니다. 내 경험과 내 지식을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는 정말 어둠과 두려움과 절망의 순간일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면 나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많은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제가 2023년을 허망하게 보냈다고 생각하고 송구영신 예배를 드린 후에 전화로 어머니께 새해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니께서 왜 아버지께 먼저 전화를 하지 않았냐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 이유는 <laughs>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laughs> 예. 그러면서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요새 아버지께서 저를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들이 정말 목사답다 이렇게 자랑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들을 때는 정말 뜬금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뭔가 저의 가슴 가운데 마음 가운데 벅차오르는 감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의 빈 곳을 정말 가득 채워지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저를 인정하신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말씀드리면 아마 이 저의 말을 이해하실 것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원래 꿈이 소설가이셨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국문과에 진학하셨어요. 그런데 자신의 여동생이 대학을 가고 싶다고 하자, 옛날에는 딸을 대학을 보내지 않았잖아요. 그러자 그 국문과를 자퇴하시고 육사를 들어가신 거예요. 그리고 나를 보낼 학자금으로 이 여동생을 가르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버지께서 이제 최전방 수색대에 근무하실 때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얼북한 병사가 있어서 그 병사를 잡으려고 사람들이 쫓아가다가 지뢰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폭사하고 죽은 거예요. 그때 아버지께서는 대검을 들고 직접 들어가셔서 땅을 찔러 가시면서 그 모든 시체를 꺼내 오셨다고 합니다. 저의 기억에서도 3학년 때 있었던 일인데 아버지께서 대대장 있을 때 행군 훈련 중에 음주한 트럭이 이 병사들을 다 치고 간 거예요. 지그재그로 치고 간 거예요. 그때 그 일이 끝난 후에 중대장 한 분이 저한테 오셔서 너희 아버지는 정말 훌륭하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아버지께서 그 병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보시면서 그 사람이 죽었는지 살았는지를 다 확인하셨다는 거예요. 직접 다 확인하셨다는 거예요. 그런 아버지께서 저를 볼 때 저는 너무나 물렁한 사람이죠. 너무 물렁하게 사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제가 목회의 길을 들어선 이후에 아버지께서는 저를 볼 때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는 진짜 목사가 돼야 돼. 너는 진짜 참 목사가 되어야 돼. 그냥 그런 목사는 세상이 필요하지 않아. 너는 진짜 목사가 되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저를 걱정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아버지께서 갑자기 우리 아들이 목사 같다라고 자랑하신다는 것은 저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봐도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저는 너무나도 부족한 목회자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사람의 생각이고 세상의 평가이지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는 것을 아버지의 그 말씀을 통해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를 부족하게 볼 수밖에 없던 아버지가 어떻게 저를 인정하고 우리 아들이 목사 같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역사예요. 하나님의 생각이었던 거예요. 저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필요에 따라 사람을 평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랑으로서 그 사람을 가치 있게 여깁니다. 필요로 보느냐, 가치를 보느냐 비슷해 보이지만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여러분 집에 화재가 났을 때 여러분은 100인치짜리 TV를 먼저 들고 나오시겠습니까? 아니면 집 아래 있는 결혼식 사진이나 자녀들의 사진을 먼저 들고 나오시겠습니까? 필요에 따라 생각한다면 비싼 TV를 먼저 들고 나올 것입니다. 하지만 가치를 생각한다면 그 결혼식 사진, 자녀들의 사진을 먼저 들고 나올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가치 있게 보십니다. 요새 애완견을 키우는 분들이 많이 있죠. 저도 이렇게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는데 그 강아지를 위해서 수십만 원, 수백만 원짜리 명품 옷을 입힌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때로는 이렇게 보면 아기를 안고 가는 줄 알았는데 강아지를 이렇게 안고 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강아지를 키우지 않는, 또 강아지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 강아지를 사랑하는 사람은 그런 하찮은 강아지에게도 가장 좋은 것을 입히고 가장 좋은 것을 먹이며 가장 좋은 것을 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하잘것없고 부족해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존귀와 영광으로 관을 씌워주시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사명이라는 사실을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정말 그 마음에 저도 모르게 벅차오르는, 가득 채워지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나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내 자신이 비로소 풍성해집니다. 허무한 인생이 가치 있는 인생이 됩니다. 빈 그물과 같은 인생이 들기 어려울 정도로 가득 찬 그물과 같은 인생이 됩니다. 저는 연초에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서, 선물을 받고서 그제서야 하박국 선지자의 말이 이해가 되었습니다. 하박국 3장 17절 18절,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무것이 없어도 하나님께서는 저를 향하여서 뜻을 정하셨습니다. 너는 목사야. 뜻을 정하셨습니다. 그 뜻에 따라 어떠한 일이 있어도 그것은 변치 않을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내가 인생에 가진 것이 없더라도 하나님의 이 뜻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느 주일학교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부활절을 앞두고 빈 상자를 하나씩 나눠주며 한 주일 동안 예수님의 부활에 관계된 물건을 하나씩 상자 속에 넣어오는 숙제를 주었습니다. 그러자 어떤 아이는 숙제로 빈 상자에 나비를 넣어오기도 하였고, 어떤 아이는 계란을 넣어오기도 하였습니다. 어떤 아이는 씨앗을 넣어오기도 하고, 어떤 아이는 푸른 잎사귀를 넣어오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직 한 아이만은 빈 상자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것을 본 다른 아이들은 그 아이의 빈 상자를 보면서 비웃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선생님은 이 빈 상자를 가져온 이 아이를 칭찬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 아이가 선생님에게 이렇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이잖아요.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실이 우리에게 큰 소망을 줍니다. 왜? 그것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확실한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2024년도 작년과 같이 저에게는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제 손이 빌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사실이 저를 쓸모없는 사람으로 만들지 않을 것을 저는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이런 사실로 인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또 나를 만나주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내 인생이 더욱더 풍성해질 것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빈 인생의 창고에 무엇인가를 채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것이 비어있다는 것은 주님의 놀라운 말씀으로 채울 기회가, 소중한 기회가 여러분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벨기에 작가 모리스 마테를 링크는 1908년에 파랑새라는 동화로 1911년 노벨 문학상을 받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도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티틸과 미틸이라는 남매가 파랑새를 찾아 헤매는 꿈을 꾸다가 깨어보니 자신의 집에 이미 파랑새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행복을 찾아 멀리 가지 마십시오. 행복하기 위해 헛된 수고를 하지 마십시오. 그 행복이 바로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공허한 인생을 붙들고 괴로워하는 우리 곁에 이미 와 계십니다. 4절 말씀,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인 줄 알지 못하는지라. 헛된 수고를 하고 있는 제자들 곁에 이미 예수님은 와 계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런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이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수록 누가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해야 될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나를 바라보고 계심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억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저에게 있어서 이런 연초의 감동이 얼마나 갔을까요? 얼마나 갔을까요? 얼마 가지 않았어요. 조금 힘들고 어려운 일 생기니까 바로 사라지더라고요. 바로 사라지더라고요. 그 순간 다시 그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그러자 다시 그 마음의 감동이 살아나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2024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기억해야 되겠구나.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이 말씀을 생각해야겠구나 라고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존귀하고 보배롭게 여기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2023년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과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직접 하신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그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 말씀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올해를 사신다면 여러분의 2024년은 그 어떠한 한 해보다도 풍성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